안녕하세요. 울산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름이라 날씨가 부쩍 더우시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지금 나가는 전화번호 울산다육 나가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구삼삼구 구오삼공. 오늘 이제 준비한 아이들이 울산다육에서 오만 원어치 구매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들이 이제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이제 상품을 저희들이 준비를 했어요. 자, 이제 이 아이들은 지금 이제 원종 슈퍼클론이고요. 이 아이들 내가 일곱 세트로 지금 주문을 해가지고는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각자 하나씩 이제 드리는 아이고요. 십만 원어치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레드 마리아를 요걸 하나씩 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제 자구들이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많이 달아져 있어요. 자, 이쪽에도 지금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지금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린 아이들한테 저희들이 지금 선물으로 증정으로 해가지고 나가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 적기성입니다. 적기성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농분 긴 화분에 담겨져 있고 사이즈는 이십이에요. 이십이고 지금 날씨가 여름인데도 지금 색상이 굉장히 붉게 잘 나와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지금 아이들이 땅글땅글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아이고, 꽃 사이즈는 지금 한 보면 십오 정도 나오는 아이고, 이렇게 수형도 이렇게 지금 길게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예요. 자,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이 번에 블루에프 사만 오천 원입니다. 안에도 이렇게 보면 지금 팍팍하게 잘 지금 당겨져 있는 아이예요. 굉장히 당겨져 있는 아이고, 꽃 사이즈는 지금 한 이십 한 육에서 한 이십칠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금액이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삼 번에 핑크프리티 금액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자, 화분은 지금 고리 화분에 담겨져 있는 아이고요. 자, 꽃 사이즈 보면은 한 이십 정도 나오고 한 이십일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자, 얼굴도 보면 안에 이렇게 지금 굉장히 많이 자구들이 나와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금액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 번에 애플미인, 애플미인은 지금 보면 금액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옆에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지금 뽀글뽀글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자구들 많이 나와 있고요. 자, 사이즈 이렇게 높이 이렇게 한번 봐드리고요. 자, 꽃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꽃 사이즈는 이십 한 삼 정도 나오고 화분은 한 이십 한 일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애플민 금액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오 번에 시클릿 군생, 이 아이는 이제 서인경 화분에 담겨져 있고 사각에 담겨져 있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는 지금 십 한 칠 정도 화분 사이즈 나오는 아이고요. 꽃 사이즈는 지금 한 삼십이 넘는 것 같아요. 삼십이 넘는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제가 오랜 세월 묵둥이로 가지고 있던 아이예요. 이 아이는 자, 다, 대도 한번 보시고요. 색상도 지금 붉은 톤으로 지금 굉장히 이쁘게 지금 잘 들어있는 그런 아이예요. 금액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육 번에 누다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농분에 담겨져 있고요. 자, 사이즈는 지금 한 십, 한 육 정도 나가는 아이고, 꽃 사이즈는 지금 한 십오 정도 나가는 아이예요. 자, 안에도 이렇게 대를 보시면 대가 지금 굉장히 굵게 이렇게 지금 잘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위에 면도 한번 봐주시고요. 금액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칠 번에 러블리노즈 삼만 칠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이제 꽃그림에 그려져 있는 아이고, 앞에 보석도 이렇게 붙여져 있는 아이예요. 자, 이제 얘들은 각몸으로 돼가지고 머리는 구두예요. 구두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금액은 삼만 칠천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자, 팔 번에 블루엘프 이만 원에 나가는 아이고요. 자, 이제 보면 지금 묵둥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땅글땅글하게 잘 되어 있는 아이예요. 자, 꽃 사이즈만 지금 재보면은 근 한 이십, 한 칠 정도 나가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칠 정도 되는 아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구 번에 온슬로 군생 사만 칠천 원이에요. 사만 칠천 원이고, 얼굴 두수는 지금 보면 이게 큰 얼굴 이거 지금 하나 가지고 있고요. 머리 두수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두, 구두, 구두를 지금 머리 구두예요. 머리수 구두고, 자, 사이즈는 지금 한 십구 정도 나오는 고려분의 붉은 톤 화분에 담겨져 있는 그런 아이예요. 금액은 사만 칠천 원입니다. 십 번에 머니 메이커 금, 이 아이는 금액이 만 오천 원입니다. 화분 사이즈하고 꽃 사이즈하고 재보면 한 이십 정도 나가는 아이고요. 자, 사이즈는 지금 한 십, 꽃 사이즈는 지금 한 십오 정도에서 십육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머니 메이커 금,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십일 번에 홍옥, 홍옥 지금 사이즈는 보면은 지금 한 이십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화분은 지금 파란 톤 화분에 시원하게 지금 담겨져 있는 그런 아이예요. 금액은 지금 만 삼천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십이 번에 펜지 군생 오두입니다. 오두고 이 아이도 고려 화분에 담겨져 있는 화분이네요. 자, 얼굴 두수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고요. 오두. 자, 이제 꽃 사이즈는 내가 보면은 한 지금 한 십팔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십팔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자, 금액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삼 번에 올리비아, 올리비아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만 칠천 원이고 지금 꽃 사이즈는 보면은 지금 한 십, 한 삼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안에가 지금 완전히 묵둥이래 가지고 이렇게 땅글땅글하게 되어 있는 아이야. 그리고 안에 지금 머리 두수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한, 안에도 지금 한 칠 두 정도가 지금 이렇게 많이 나와서 이렇게 있는 아이고요. 자, 금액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십사 번에 유적꽃. 이 아이는 지금 화산토 화분에 지금 담겨져 있는 아이고요. 화분 사이즈만 재보면은 한 십 한 사 정도 나오는 아이고, 꽃은 한 이십 한 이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노란 꽃이 피면 굉장히 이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십오 번에 프리티, 프리티 만 오천 원에 나가는 아이고요. 수형이 지금 옆에 이렇게 지금 하나씩 늘어져서 있는 거예요. 늘어져 있는 아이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금액은 만 오천 원이고요. 십오 번에. 자, 십육 번에 염자금, 염자금 만 오천 원에 나가는 아이고요. 자, 화분하고 지금 꽃하고 한번 봐주세요. 자, 꽃도 지금 이래 보면 지금 색상이 이렇게 물이 지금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 물도 되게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 금액은 지금 만 오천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십칠 번에 너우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건 꽃 사이즈하고 이렇게 보면은 지금 한 십 한 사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꽃만 재면 지금 한 이십 한 이 정도 나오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지금 굉장히 밖에 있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땅글땅글하게 지금 잘 지금 엮여져 있는 것 같아요. 가을이 되면 색상 자체가 너무 예뻐서 얘들이 지금 판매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십팔 번에 캔디케인 금, 금액은 이만 삼천 원이고요. 꽃 사이즈가 지금 보면 한 십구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꽃만 찍으면 지금 한 십 한 칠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자, 옆에 보면 이렇게 지금 분홍 톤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분홍 톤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금액은 지금 이만 삼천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십구 번에 노치군생, 노치군생. 자, 이제 수형 한번 봐드릴게요. 수형이 지금 굉장히 길게 지금 내려와 있는 아이인데, 자, 사이즈는 지금 보면은 한 이십 한 칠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칠 정도 되면 된다고 보고, 옆면도 지금 꽃 사이즈는 지금 한 이십 한 삼 정도 해서 뭐 이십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수형이 이렇게 길게 예쁘게 지금 잘 잡혀 있는 그런 아이예요. 노치 군생입니다. 이십 번에 미인. 미인은 이건 각몸이에요. 각몸이고 이제 합식을 해놔 가지고 심어놓은 아이다 보니까는 금액은 이만 오천 원이고 화분은 명도자기 화분에 담겨져 있는 아이예요. 자, 꽃 사이즈를 이렇게 재보면은 한 지금 한 이십 한 삼 정도. 저희 집에서 이 미인 종류는 굉장히 오래 묵둥이로 있어 가지고 잎이 지금 굉장히 조그만 알이 되게 예쁘게 지금 잘 돼 있는 아이예요. 금액은 이만 오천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이십일 번에 상그릴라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화분은, 화분 높이는 지금 보면 이십삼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자, 꽃 사이즈는 한 이십삼 정도 나와요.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이십삼 정도 나오고, 안에 이렇게 보면 지금 자구들이 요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안에서 이렇게 자구, 이거 옆면에도 이거 지금 자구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금액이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이십이 번에 분홍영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꽃 사이즈만 보면은 지금 한 이십 한 삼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분홍영월 이십삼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자, 화분은, 화분 사이즈는 한, 화분 사이즈도 한 이십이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자, 금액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에 나울. 나울 지금 묵둥이로 색상이 지금 여름인데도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재보면 사이즈가 한 삼십 나오고, 요렇게 재보면 지금 한 이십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금액은 만 칠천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이십사 번에 나울, 이 아이도 나울 군생인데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화분에 담겨져 있고요. 이렇게 재면은 한 이십오, 그냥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렇게 재면 지금 한 이십 한 삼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금액은 이만 삼천 원에 나가는 그런 아이예요. 자, 나울. 이십오 번에 백봉 군생. 이 아이는 머리는 지금 오두예요. 오두고 지금 화분 사이즈는 이렇게 보면 꽃 사이즈를 보면은 지금 이십 한 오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그리고 화분 높이는 지금 한 이십 한 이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이건 지금 전부 다 이 아이들 꽃대예요. 지금 이렇게 꽃대 머금고 있고요. 꽃도 백봉도 꽃이 피면 되게 예뻐요. 금액은 이 아이는 팔만 원입니다. 자, 백봉 군생 금액은 팔만 원에 나가는 아이고요. 이십육 번에 미울 군생. 이 아이는 지금 화분 사이즈만 재보면 화분 높이가 지금 한 이십 한 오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지금 화분을 재보면은 이십 한 삼십 한 삼 정도 나오는 아이에 이거 지금 군생으로 이렇게 당겨져 있는 미울이에요. 미울 군생. 자, 안에도 이렇게 보면 지금 머리 이마이 많이 있어요. 폴폴하게 지금 미울 군생 엄청나게 많이 지금 자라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 한 몸으로 지금 저렇게 많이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미울 군생 금액은 지금 이십만 원에 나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이십칠 번, 이십칠 번에 거미줄 바이솔, 거미줄 바이솔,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이십 한 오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이만 오, 이십오 정도 나가고 금액은 이만 오천 원에 나가는 그런 아이예요. 자, 이십팔 번에 코너 모둠 세트. 이건 이제 서인경 화분에 담겨져 있고요. 사이즈는 이, 이제 이십오 나오는 아이고요. 자, 보면 축전하고 여러 가지 모둠으로 심어서 나눈 아이예요. 금액은 삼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에 둥근잎 비치 후리대 금액은 이만 칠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붉은 화분에 담겨져 있는 아이고요. 자, 이제 얼굴은 지금 사두인데 이 아이가 아마 내가 심어놨는데 각몸인지 한몸인지 저도 조금 헷갈려서 잘 모르겠어요. 자, 이제 그렇고 금액은 이만 칠천 원에 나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삼십 번에 석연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고 이 아이도 지금 약간 나팔 모양의 화분에 지금 담겨진 분홍색에 담겨져 있는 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꽃 사이즈 이렇게 재보면, 이렇게 재보면 한 이십칠 정도 나오고, 요래 재보면 그냥 십 한 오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금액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일 번에 수빙 만 칠천 원이에요. 이 아이들은 각몸으로 화분에 오래 생걸 담겨져 있는 아이고요. 자, 꽃 사이즈는 한 이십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고요. 자, 수빙 군생, 아니 저 각몸으로 심어놓은 아이 지금 밖에서 나와서 지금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연한 톤으로 지금 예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액은 만 칠천 원입니다. 삼십이 번에 코스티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명도자기 화분에 담겨져 있는 아이고요. 자, 이제 사이즈를 이렇게 보면은 얘는 한 이십 정도 나오고, 높이와 이렇게 보면은 높이하고는 한 이십 한 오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높이하고 보면 이십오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자, 은은한 색상의 화분에 담겨져 있는 명도자기 화분 이만 삼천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삼십삼 번에 유적곡, 이 아이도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이고 이 아이는 긴분에 담겨져 있어서 이십칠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삼십사 번에 덕양갈매기 만 칠천 원에 나가는 아이고요. 자, 높이도 이 아이 사이즈 보면 한 십칠에서 한 십팔 정도 나가는 아이고요. 금액은 만 칠천 원에 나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삼십오 번에 황진이 오페라, 황진이 오페라 지금 이만 오천 원에 나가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지금 묵둥이로 지금 한 십 한 이 정도 나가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 지금 밖에 있었다가 지금 들어온 아이들이라서 굉장히 예쁘게 지금 색상이 물이 잘 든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는 금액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에 원종 예본이 이만 원이에요. 자, 이만 원이고요. 지금 이 손톱 라인이 너무 지금 예쁘게 지금 잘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삼십칠 번에 한스봉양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지금 창 아이들은 밖에서 다 들어온 그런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예쁘게 지금 물이 잘 들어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삼십팔 번에 노랑마리아 만 원입니다.
삼십구 번에 이제 얘는 몬스터 웨이브 마, 지금 마디바예요. 마디바인데 얘는 돌기가 굉장히 지금 많이 갖고 있는 아이예요. 자, 돌기 한번 봐주시고요. 돌기가 이렇게 지금 굉장히 크게 지금 잘 돌고 있고요. 자, 사이즈는 지금 화분, 화분은 지금 이십삼 센티미터 풀분에 담겨져 있는 큰 분에 담겨져 있고요. 꽃 사이즈도 지금 한 이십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는 완전 대품이에요. 대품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안에 이렇게 보면 돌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돌아져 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사십 분에 플로리디테 이 아이는 팔만 원에, 아니 팔천 원에 나가는 아이고요. 자, 여기 보면 자구 여기 하나 이렇게 달고 있어요. 자, 플로리디테 얘가 여름이 되, 이제 지나고 가을이 되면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아이예요. 금액은 팔천 원입니다. 사십일 번에 오렌지 에보니 만 원입니다. 색상 너무 예쁘게 들어있죠. 오렌지 에보니 이 아이는 금액이 지금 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도 보면 지금 한 십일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자, 사십이 번에 슈퍼클론, 슈퍼클론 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보면 한 십삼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자, 손톱 라인 지금 검은 톤으로 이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아이예요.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사십삼 번에 아리엘 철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생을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생을 두 개 가지고 있고, 이거 지금 철화 얘들도 지금 굉장히 단단하게 지금 잘 커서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는 지금 생을 하고 재보면 한 십오 정도 나오는 아이고, 이제, 이제 아리엘 철화만 재면은 이제 뭐 한 팔에서 한 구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자, 이 아이들도 지금 계속 건강하게 지금 단단하게 지금 잘 큰 걸로 보이죠? 자, 이제 사십사 번에 블랙퀸 이 아이는 삼두고 금액은 만 원입니다. 자, 블랙퀸 삼두고 금, 지금 금액은 만 원이고 색상이 약간 지금 이제 이렇게 블랙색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아이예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한 십, 한 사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액은 만 원입니다. 사십오 번에 노치군생, 노치예요. 노치 이만 오천 원에 담겨져 있고요. 이것도 도자기 공방학원에서 나오는 거고요. 학원에 지금 도자기 공방에서 나온 화분입니다. 은은한 색상에 같은 톤으로 굉장히 좀 은은하게 잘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자, 노치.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십구에서 한 이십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액은 이만 오천 원에 나간 아이입니다. 사십육 번에 큐빅 프로스티 머리는 사두고요. 이렇게 지금 사두 담겨져 있고요. 금액은 만 원이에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보면 아가야들이 바글바글 많이 지금 달려져 있어요. 금액은 만 원입니다. 사십칠 번에 흑캐리 이 안에 흑계리 철화인데 금액이 만 오천 원이고, 자, 사이즈는 지금 한 십 한 구 정도 나오는 거고, 여기 보면 이렇게 철화가 지금 잘 엮여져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 하얀 화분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사십팔 번에 큐빅 프로스티 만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보면 이렇게 지금 옆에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꽃대 하나 물고 있고요. 금액은 만 삼천 원입니다. 사십구 번에 피치핑크, 이 아이는 금액이 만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는 지금 한 십 한 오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예요. 자, 금액이 만 원입니다. 오십 번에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 지금 삼두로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둥근 화분에, 붉은 톤의 화분에 담겨져 있는 아이예요. 금액은 만 칠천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자, 색상 정말 예쁘죠? 자, 색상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자, 오십일 번에 블루만, 블루마니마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따글따글하게 지금 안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뽀글뽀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 아이도 지금 붉은 톤 화분에 담겨져 있고, 금액은 지금 이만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오십이 번에 코너 모둠 세트 담아놨고요. 앞에 이렇게 코사지 이렇게 담겨져 있는데 붉은 톤 화분에 담겨져 있고, 이 아이는 금액이 이만 삼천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이만 삼천 원에 나가는 아이고요. 이렇게 지금 축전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많이 담겨져 있는 아이예요. 금액은 이만 삼천 원에 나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십삼 번에 황금 세덤, 이 아이는 지금 세덤을 지금 많이 담아 놓은 아이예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지금 보면은 지금 한 이십 한 오 정도 나오는 화분에다 담겨놨는데, 지금 포트가 아이가 지금 다섯 여섯 포트가 정도 들어간 아이예요. 그런데 이 아이는 금액이 이만 원에 나가는 아이입니다. 황금 세덤 짠짠하게 너무 예쁘게 지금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자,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오십사 번에 적기성, 적기성 이 아이도 지금 화분에 지금 이렇게 지금 이십사 정도 나오는 화분에 담겨져 있고요. 금액은 삼만 원이에요. 아니, 금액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금액은 이만 삼천 원이고요. 지금 밖에서 나와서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땅글땅글하게 잘 자리를 잡고 있는 아이예요. 자리를 미리 심어 놓은 지가 꽤 돼 가지고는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제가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